자, 397번 보겠습니다. 자, 닫힌 구간 1,3. 자, 이거에서 정의된 함수 fx. 자, fx는 어떻게 됩니까? 3분의 1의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 자, 이런 fx가 있는데 닫힌 구간 1,3에 속하는 서로 다른 임의의 두 수 a와 b가 있는데, 자, a와 b가 있는데 a가 b보다 작은 수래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때 평균 변화율이네. 자, b 빼기 a, fb 빼기 fa. 자, 이게 k다. 자, 평균 변화율이 k다. 자, 이걸 만족시키는 상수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얘는 평균값 정리를 얘기하겠죠, 여러분들. 네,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얘기할 거고, 자, 얘는 일단 미분 가능합니다. 일단 평균값 정리를 쓰기 위한 전제 조건이 미분 가능입니다. 그래서 또 얘 함수값 F1이랑 F3이랑 또 같을 필요도 없어요. 평균값 정리는. 맞습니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될 거고, C의 값을 구할 거고, 잠깐만. C가 하나는 좀 열린 구간. 오케이. 이거 헷갈릴만 하네. 자, 주어 동사 파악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 A와 B가 이 구간 안에 들어갑니다. 네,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쓸 거냐? 이렇게 쓸 겁니다. 1, 3 이렇게 쓸 거야. 일단 이 열린 구간 1, 3 안에 들어갈 거예요. 자, 닫힌 구간이야. 쏘리. 닫힌 구간 1, 3 안에 들어갈 겁니다. 뭐가? A와 B가. 근데 이 A, B 사이에 뭐가 있겠어요? C가 있겠죠. 이 C가 뭐냐면 이 평균 변화율의 기울기인 이 K 값이랑 기울기가 같게 되는 X 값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요게 요 사이에 A와 B 사이에 있을 거예요. 이게. 자, 그럼 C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 C의 범위는 요렇게 되겠네. 이걸 C에 대한 범위로 그냥 표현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열린 구간, 열린 구간이니까 당연히 C 자체는 1이 될 수 없겠죠. 3이 될 수도 없을 거고. 이해됐습니까? 자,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자, F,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도함수를 일단 구합시다. f prime x를 구합시다. 자, 얘가 x제곱 마이너스 2x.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f prime c를 구합시다. 자, 이 f prime c가 뭐겠어요? k 값이겠죠. F prime c가 이 a, b 사이에 있다고 했으니까. 평균 변화율. 자, 평균 변화율 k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얘는 c제곱 마이너스 2c가 될 거예요. 얘는 공수 원으로 할 거예요. 잘 봐요. 자, 이렇게 되고 얘가 k 값이 될 거야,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런 제한 범위 안에서의 얘가 지금 k 값이잖아. 이거 자체가 맞지? 자, 이 함수의 얘 2차 함수죠. c에 대한 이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이 제한 범위 안에서 그게 바로 f prime c의 최대값, 최소값이 될 거고 그걸 구하면 k의 범위가 나오게 되겠네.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c제곱 마이너스 2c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할 거예요. 얘는 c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할 거야, 여러분들. 자, 얘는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될 거고 선생님들. 자, 이 꼭지점이 1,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자, 얘 제한 범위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여기 3, 자, 이렇게 끊어지겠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요 범위 안에서 이 열린 구간 안에서의 이 파란색의 y좌표의 범위가 f'c의 범위가 될 겁니다, 여러분. F'c가 이거니까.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1이 f'c의 최소값이죠. 물론 최소값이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은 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c가 3일 때 계산하면 3 집어넣으면 2의 제곱 4, 4 빼기 2는 3. 자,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k가 이거니까 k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3이다. 자, 이렇게 풀 수 있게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자, 꺼주시고.